안녕하세요. 오늘은 물멍하면서 비요뜨 먹으면서 공부도 좀 하고 그런 오후 시간을 보내려고 해요. 아침에 수조 청소를 다 끝내놨고요. 잘 안 보이는데 되게 수조가 좀 깨끗해졌죠? 수초가 엄청 엄청 많이 자랐어요. 제가 살짝 보여드릴게요. 짜잔, 수초가 엄청 엄청 많이 자랐어요. 저기 여과기 청소를 좀 하고 싶은데 호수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어떻게 분리해야 될지 지금 고민이에요. 잘못하면 깨질 수 있으니까. 이제 수초가 많이 자라서 애들이 막 수초 사이사이에 숨어 있어요. 네. 그럼 저는 일단은 뭘 좀 먹겠습니다. 제가 오늘 이제 먹을 거는 제가 또 요즘 이거에 꽂혔어요. 제가 수조를 보면서 뭐 먹는 거를 좋아해요. 가만히 멍 때리면서 먹는 거보다는 물멍하면서 먹는 게 맛있으니까. 그리고 요즘엔 유행하는 튤립이 여기 있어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해놓고 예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집 새우들은 이끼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밥을 잘 먹는데 그게 좀 얄밉더라고요.
네, 그래서 오늘 일단 비오트는 잘 먹었고요. 실은 제가 요 최근에 새우들이 정말 경이로운 순간들을 저에게 선사해줬어요. 어떤 일이냐면 알을 이제 품고 다니는 걸 제가 목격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그것들을 영상으로 찍어서 남겨놨는데 그거는 정리해서 한번 올려드릴 예정이고요. 체리새우를 제가 이 수조 안에 데려다 놓은 지 이제 1개월밖에 되지 않았는데 일어난 일이라 더 저한테 되게 감격스러웠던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어쨌든 경사이고 또 요즘 수초들이 보시다시피 엄청 많이 자랐어요. 그래서 파랭이 기억하시죠? 파랭이가 조그만하니까 이 숲속에 어딘가에 숨어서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보이는 대로 빨리 보였으면 좋겠고, 네, 걱정되는 거는 제가 사이폰으로 청소를 할 때 혹시 얘가 빨려나가진 않았을까? 그런 걱정을 했거든요. 네, 그리고 한번 잘라줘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잘라야 할지 아직 지금 고민 중이에요. 잘 몰라서. 네, 그리고 여과기도 이제 청소 한번 해야 되는데 여과기가 유리로 되어 있어서 저 호스 부분을 어떻게 빼야 될지도 지금 고민이고, 네, 그렇습니다. 정말 수초가 정말 많이 자랐어요.